Yeah, taking these chances. They wouldn't give me the answers, so I gotta go out and get it. I'ma hold them off for ransom. This how I planned it. Did it right here where I'm standing. Came from the mud. This is our moment. Moment.
세상에 너를 증명하라. 이천이십삼 KUSF 대학농구 U-리그 오늘 여자대학부 울산대학교와 광주대학교 두 팀은 이번 시즌 두 번째 맞대결을 울산대학교 체육관에서 갖게 됩니다. 오늘 원정길에 올랐습니다. 광주대학교의 베스트 파이브입니다. 정채련, 유이비, 박새별, 양유정, 김원지 선수입니다. 울산대학교인데요. 김혜나, 최승희, 신예주, 김수미, 권나영 선수가 먼저 출발하겠습니다. 두 팀의 경기 출발했습니다. 광주대 일 쿼터 공격. 정채련 오른쪽 돌려줬습니다. 박새별, 박새별의 석점 들어갔습니다.
어, 네.
아, 이 두 점이었군요.
네, 라인을 밟았어요.
그렇습니다.
네, 수비 성공했네요.
자, 끌어냈고 골밑 들어올립니다.
네.
득점 성공. 짧게 넘겨줬고 오른쪽 피해봤습니다. 높은 포물선 들어갑니다.
어, 네.
권나영이 돌려주고요. 띄워 올려봤습니다. 림 맞고 떨어지는데요.
어, 네.
리바운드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권나영 득점.
아주, 네.
좌중간 중앙으로 드라이브인 들어올립니다.
어, 네.
두 점 성공. 유이비입니다. 빠른데요. 유이비입니다. 유이비 이번에도 골 밑에서 해결했습니다. 김연아 두 명을 뚫어냈고 득점합니다.
어, 좋아요. 네.
And one 권나영.
어, 네.
오른쪽 사십오 도입니다. 권나영 뚫어내고 들어갑니다.
아, 네.
빠릅니다. 득점합니다. 최승희가 돌려준 볼 왼쪽에서 elbow jumper, elbow jumper 들어갑니다.
아, good shot이에요.
김연아입니다. 유이비 직접 가나요? 막혔습니다. 유이비 돌아서면서 던졌습니다.
어, 네.
두 점 성공.
어, good pass예요.
김연아 넘겨줍니다. 좋은 패스인데요.
어, 어, 아, 아주 좋아요.
득점합니다. 이제 리바운드 다시 한번 유이비 빠른 패스 플레이.
Good shot이에요.
깔끔한 두 점이었습니다.
네. 네.
김원지입니다. 천일화 한 명을 날려보냈습니다. 천일화입니다. 천일화 안 들어갔고요. 다시 한번 갑니다.
아, 네.
들어갔습니다. 왼쪽에서 진행되는 울산대학교의 공격. 김연아 shot clock 십 초 돌려줍니다. 외곽포 들어갔습니다.
아, good shot이에요.
득점합니다.
네.
광주대 공격 김원지 돌려줍니다. 정채련 안쪽에서 점퍼 bank shot 득점!
아, 네. 아주 깔끔하게 성공했어요.
이렇게 두 팀 간의 일 쿼터 경기가 종료됐습니다.
네. 네.
경기 이 쿼터 출발했습니다. 광주대학교의 공격입니다. 안쪽 부딪힙니다.
아유, 네.
반칙 아니었고요. 자리를 잘 지켰던 광주대학교였습니다.
네, 네.
왼쪽입니다. 양유정, 양유정 두 점 성공.
Good shot이에요. 네.
권나영입니다. 두 명 사이, 두 명 사이 어려움을 이겨내는 권나영입니다. 했고 다시 권나영 갑니다. 권나영 두 점.
아우, 좋아요. 수비 아주 좋았어요.
예.
네.
왼쪽 코너 박세별, 김원지, 김원지 높게 올립니다.
아, 네.
두 점으로 다시 달아나는 광주대학교입니다. 김수미 돌려줍니다. 한번 막아줬는데요. 김혜나 안쪽 들어와서 던집니다.
아, 네.
들어갑니다. 석점 좀 짧았습니다. 슈팅 들어가지 않았고 정채련 돌려줍니다.
어, 네.
앞쪽 끊어냈습니다.
아웃넘버예요.
아웃넘버인데요. 김혜나 두 점 들어갔습니다.
아, 네. 아, 수비 벌써 왔어요.
넘겨주는데요. 뺏겼습니다. 달려갑니다.
네.
양유정, 양유정 골밑 득점합니다.
엄청 빠르죠? 네. 아, 좋아요.
두 점에 득점.
어, 수비 매치가 안 됐어요.
예, 어느새 골밑까지 넘어왔는데요.
아.
어, 득점에 성공했습니다. 유입입니다. 마지막 사 초, 삼 초, 이 초.
네.
이렇게 두 팀 간의 이 쿼터 경기까지 마무리가 됐습니다. 자, 삼십오 대 이십팔이었습니다. 일곱 점 차 일 쿼터에 이어서 광주대학교가 또 한 번 리드를 잡아냈습니다. 남아있는 절반의 경기 출발합니다. 삼 쿼터 시작됐습니다.
네, 조하린 선수 골 밑에서 네, 아, 네.
어우, 높습니다. 조하린. 김혜나가 한 명을 벗겨냈습니다. 달려가는데요. 김혜나 연결, 권나영. 권나영 들어올립니다.
어, 네.
득점 성공! 대학교였습니다. 빠른 패스. 자리 잡았습니다. 그리고 두 점 성공.
네. 아, 좋아요.
학교가 앞쪽 이동. 아, 끊어냈습니다. 유입이 달려갑니다. 유입이 골밑 두 점 안 들어갑니다. 다시 한번 올려보는데요.
아, 네.
들어갔습니다. 임요원입니다. 아, 예.
네, 그렇습니다.
빠른 돌파 권나영 공을 이어받고 두 점 들어갑니다.
어, 좋아요. Good shot. 네.
레이업 성공 권나영. 오, 큰 충돌 발생해요. 양유정 넘어집니다.
Outnumber예요.
예, 네 명의 선수가 지금 코트에 넘어져 있는데요.
네.
김수미입니다. 김수미 득점 성공!
네.
김혜나 낮게 깔아줍니다.
어, 좋아요.
달려듭니다.
네.
득점 성공!
어, 네, 좋아요.
어, 앞쪽 달려들면서 공을 내쳤는데, 자, 일단 권나영 선수가 무릎 쪽을 잡고 넘어져 있는데 경기 그대로 이어집니다.
어, 네. 아. 뭐 두 명, 세 명이 에워싸면서 다음 스틸을 노리고 있거든요.
예. 그렇습니다. 신예주 넘겨줬고요.
아, 좋아요.
골밑 연결됐습니다.
네.
득점 성공!
어, 짧아요.
양유정의 두 번째 공 안 들어갔어요.
네.
어, 같은 팀 선수끼리 겹쳤어요. 정채련 넘겨줍니다. 다시 양유정 두 점!
아우, good shot이에요.
오늘 울산대학교도 석점 시도가 꽤 이루어지고 있지만 아직 성공이 좀 안 되고 있어요.
네.
김원지입니다. 좀 더 이동했고 스텝 밟았습니다. 다시 김원지 높이 활용. 김원지 끝까지 다가갑니다. 득점합니다.
네.
두 팀의 경기 이렇게 삼 쿼터가 종료됐습니다. 자, 두 팀의 이번 시즌 정규리그 두 번째 맞대결 이렇게 마지막 십 분이 시작이 됐습니다. 울산대학교의 공격, 다시 김혜나 block shot!
어, 블락이에요.
그리고 울산대학교도 빠르게 올라왔습니다. 어, 쉴 틈 없이 움직입니다.
어, 좋아요.
김혜나의 득점이었습니다.
네.
김수미 권나영, 권나영의 두 점 들어갔습니다.
아, 네.
박새별 바운드 패스, 김원지 패스 연결했는데 위험했습니다. 뺏기지 않았고, 자, 약간의 패스가 조금씩 빠져나오는데 마지막 순간에 이렇게 들어가는군요.
아, 네.
유이비의 패스 안쪽 투입 박새별 득점합니다.
어, good shot이에요.
김원지가 다시 바깥으로 끄집어냈습니다. 김원지의 두 점 숏코너 득점합니다.
어, 네.
김원지. 자, 약간 왼쪽으로 슈팅이 치우칩니다.
아, 네.
정채련 멈칫 여러 명을 피해냈습니다. 들어갑니다. 두 점 성공. 첫 맞대결에서 패배 이후에 많은 것들을 좀 되새기고 나왔을 것 같은데, 자, 그렇습니다.
어, 네. 틀리질 않습니다.
그리고 골밑 양유정 두 점 레이업 득점합니다.
네네. 네, 아.
자, 좀 더 뚫어보는데요. 오른쪽에서 올라갑니다. 슈팅 득점으로 이어집니다.
아, 좋아요. 네.
권나영. 김수미. 김수미가 왼쪽 코너로 봤습니다. 김혜나에게. 김혜나 견제받지 않고 올라갔습니다.
아, 이제 들어가네요. 네.
공을 되찾습니다. 박새별. 왼쪽에 유이비 코너에서 던집니다.
아, 네.
유이비 들어갔습니다. 석점이었습니다. 공격을 두 번 정도는 더 펼칠 수 있습니다. 권나영 들어갑니다. 권나영.
빠졌을 때 어떤 포스트 역할을 해줄 만한 대체 선수가 이제 조아린 선수인데요. 네.
그렇죠. 리바운드 따냈습니다. 조아린. 경기 종료됐습니다. 아, 최종 스코어는 칠십이 대 오십사였습니다. 광주대학교와 울산대학교 이번 시즌 홈앤어웨이 두 번의 맞대결 모두 광주대학교가 승리를 가져갑니다.
네.